우선아, 이거 좀 들어봐라. 이것 좀 들어봐. 야, 이거 좀 들어봐. 아, 따 이거 이, 이런 것 좀 빼고 빼고 좀.
알았어. 알았어.
엄마랑 있을 때는 좀 이것 좀 빼라고.
알았어.
그리고 골라봐. 가있어, 가있어, 가있어. 이런 거, 이런 거 맛있지, 이런 거. 이런 거랑 이거 단팥이랑 이거 아이들랑 이거 두 개.
아, 왜 단팥빵만 사?
이거는 단팥이고 이거는 완두 앙금이고 다른 거요.
뭐가 달라? 똑같은 거지.
아니, 너도 골라. 조용히 하고. 요거 하나 하고 요거 팥 맘, 팥 맘모스 하자. 팥 맘모스랑 우선 저거 좀 가져와봐. 밤, 밤식빵 요거. 요거 아침에 엄마가 맛있게 해줄게 이거.
아, 이건 이거 똑같은 거잖아, 거의.
아이, 멋있다. 이거는 밤이고 이거는 팥인디.
아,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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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 나.
아니, 다 먹을 수 있어. 우리 식구가 몇인데 이거를 못 먹어?
뭐, 이것도 하나 사.
아이, 아이 소시지는 좀 그만 좀 먹어. 소시지.
아, 하나만 사, 이것만.
아, 전화 오네. 알았어, 그거, 그거만 넣어, 그거. 그만 넣어. 여보세요? 어, 은우가, 어. 뭔 일이냐? 응? 몸에. 오메, 나 깜빡해봤어요. 오메, 오메, 어쩔까이? 오메, 오메, 어떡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하고 전화해줄게. 응, 응. 야, 야, 우선 얼른, 얼른 이거 놔둬, 이, 나중에 사자.
왜? 왜 나중에 사, 이거 사 먹기로 했잖아.
엄마 지금 은행 가야 돼, 은행.
아, 왜?
아니, 저, 저, 돈을 보내야 되는데 엄마 깜빡해봤어. 지금 몇 시냐?
지금 몰라, 지금 몇 시.
갔어, 갔어. 잠깐만, 핸드폰 보고. 잠깐만. 오메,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
아, 아, 에이티엠기로 그냥 하면 되잖아.
어쩌? 빨리. 아이, 그게 에이티엠기도 거기 있을게 그러지. 빨리 그, 저, 버스 타야 되니까 얼른 가자, 얼른.
아, 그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서 해.
어? 집에 가서 어떻게 해? 돈을 보내야 된디.
아, 집에 이거 인터넷 뱅킹 이런 거 있잖아.
인터넷 뱅킹?
어. 이거 인터넷 뱅킹 하면 되잖아, 그냥 집에서. 컴퓨터로 인터넷 하면 되잖아.
아, 이게 인터넷 뱅킹이고 폰 뱅킹이고 나 그거를 못 안게 내가 은행에 간다는 소리지.
아니, 내가 그냥 도와줄게, 그럼.
네가 도와준, 네가 도와준다고?
아니, 내가 이거 요번에, 엄마 이거 유튜브 내가 테레비 연결하듯이 해줄게, 내가.
니 그거 가르쳐줄 때도 맨 짜증만 내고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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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해줄게.
진짜 가르쳐줄 거야?
어, 그러니까 이거 사자, 사.
너가 해줘, 그러면? 집에 가서 해?
어, 어.
그, 이거, 이거, 이거. 그러면 계산하자, 이거.
아, 그럼, 그럼 이거 하나 더 사.
아, 또 소시지 좀 그만 먹으라니까.
아, 이거는 핫도그야, 핫도그. 이건 소세지고.
소시지 그만 사.
아, 내가 알려주잖아, 내가, 그럼. 안 알려줘, 그럼 나.
알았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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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소시지 진짜 햄 좀 그만 먹어야 돼. 에이,
왜, 이거.
이거 사잖아, 이거.
초콜릿 그 소시지 이런 것도 그만 먹으라니까. 됐어, 됐어, 이제 가. 아유, 세상이 참 좋아졌어. 근데 엄마가 인터넷을 못 해갖고.
아, 이거 그거 쉬워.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아니, 너희들은 다 쉽게 해도, 야, 엄마들은 그 이것이, 이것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잘 못해. 근데 그래도 우선이가 해준다는 게 이제 엄마는 이제 편하게 하겠네.
너 일단 먼저 들어가. 가서 진짜 개인으로 들어가.
응. 야, 근데 휴지를 너 많이 썼다잉. 뭐 감기 걸렸냐?
거기?
감기 걸렸어?
아니야, 거기 안 걸렸어.
휴지를 많이 썼네.
아, 넘어가 그냥.
아니, 무슨, <laughs> 너 해, 해봐, 해봐, 해봐.
뭐야, 일단은 뭐, 뭐 설치부터 해야 돼.
응. 뭔 놈의 설치를 그렇게 많이 한대?
기다려봐.
어메. 야, 이거, 이거, 이거. 아까 산 거 이거, 이거 먹으면서 해, 우선아. 이거 니가 아까 먹는다고 했잖아. 이거, 이거 밤식빵은 이따가 아빠 오면은, 응?
어.
하고, 응? 이것도, 아따, 그 소시지 참. 이거, 가만있어. 뭐야?
빨리 좀 이거잖아.
이, 이, 이 언제, 언제 이거를 슈크림을 담았어?
어.
아니, 언제, 아니, 옆에 계속 붙어 있었는데 언제 넣었대? 참말로, 참말로 귀신이 고칼로를 시 환장하겠어.
어.
뭐, 무엇을, 무엇을, 이거, 이거, 이거 괜찮은 거냐, 이거?
어, 괜찮아. 지금 이제 설치해야 돼, 이거 보안 이거.
원래, 그- 원래 그러는 거지? 뭐 사기, 사기 당하는 거 아니지?
어. 아, 사기당 아니야. 기다려봐. 그래서 개인 들어가.
개인은. 어머, 어머, 봐봐, 봐봐. 이거, 이거 뭐야? 신종 전자금융 사기 주의 안내? 안내?
응.
이거 해도 되는 거야?
아, 이거 아, 돼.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아니, 사기 당하는 거 아니, 아니에요?
아, 뭔 사기당해 지금. 그냥 주의하라고 하는 거지 지금.
네?
그래서 확인.
이런 거 다 약관을 잘 읽어보고 해야 돼. 이런 거를 그냥, 그냥 동의를 하면 안 되지.
아이, 됐어. 넘어가. 누나, 아, 엄마 아이디가, 엄마 엄마 아이디 모르지?
예? 아이디가 없을, 뭘 없- 없을 것인데. 엄마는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봐갖고.
아이고, 계좌 계좌번호가 뭐야?
계좌번호? 가만 있어봐라.
어, 줘.
가만 있어봐. 엄마 가져올게.
어, 어, 계좌.
여, 여기서 찾아봐라, 우선아. 여기. 그것으로 하고, 갔어.
어.
자, 하나.
왜?
도장 필요하지?
아, 도장이 뭐가 필요해?
도장 안 필요해?
아, 지금 인터넷에서 도장이 뭐가 필요해? 도장 여기서 찍어 그럼 여기서? 어?
그럼 어떻게, 어떻게 안 돼?
아, 기다려봐. 이제 엄마 핸드폰 번호로 한 다음에.
어. 이, 이것이 진짜 안전성이 있는 거지?
아이, 당연하지. 누가 다 이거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알았어. 아니, 엄마.
엄마 이거 미스터트롯 이거 뭐야? 미스터트롯 이거 어? 이거 문자 이거 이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랑.
그래?
문자 투표하는 거랑 이거 똑같은 거야 그런 거. 그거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또 막 이렇게 주민번호랑 막 이런 거, 계좌번호랑 비밀번호 이런 것을 함부로, 응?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는 이제 엄마는 노파심에 그런 거지.
아니 그럼 뭐 어떻게 그럼 이거 없이 이게 해야 되는 건데 그럼.
아이, 그렇게 짜증낼 거면 하지 말어. 무슨 한 번 알려주는 것을 그렇게 짜증을 냈어.
그 다음에 이제 인증번호 이제 전송했으니까 이제 전화 올 거야. 이제. 전화 오면 전화 받으면 또 왔네.
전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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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몇 번이래? 몇 번? 눌러.
뭘.
아, 번호가 온다니까? 번호가 오면 엄마 이거 들어야 된다니까?
아니, 그럼 그렇게 말을 하지, 뭐 처음부터. 아니, 엄마는 전화가 온다 하니까 누구랑 대화를 해야 되나 싶어갖고.
아니, 뭐 여보세요야. 지금 이거, 이거 컴퓨터가 전화하는 건데.
아, 컴퓨터가 전화하는지 사람이 전화하는지 엄마가 어떻게 하냐, 그것을. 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아, 그 정말 그 뭐 좀 인터넷 좀 하는 것이 그 뭐 벼슬이라고 더럽게 진짜 짜증나 싸네, 진짜.
그런 다음에, 이 보안, 보니까 해야 되니까 보안카드.
응. 보안카드?
응.
가만 있어라. 보안카드가 많은데. 요, 야, 이거 한번 찾아봐라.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laughs> 야, 요거, 요것이 왜 여기 있대? 우선이, 우선이 이거, 이거 옛날에 이거, 이거 사진 아니야? <laughs> 요렇게, 요렇게 변해봤어. 오메. 우선아, 살 빼자. 이. 우선아, 살 빼. 요, 요, 얼마나 잘생겼냐, 요. 오메, 우리 우선이 잘생겼. 살 빼자, 이.
알았어. 보안카드 있으니까, 이제 이거 하면 돼. 이거, 이거 은호가지마 이거 계좌번호 어떻게 돼?
은홍아, 계, 아, 계좌번호?
어, 어디 은행이야?
아, 엄마, 잠깐만, 전화, 전화할게.
어.
자, 기다려봐. 어, 은호가! 아니, 지금 이제 그, 우리 우선이가, 야, 우선이가 그, 저, 은행에 안 가도, 어, 여 집에서, 저, 뭐냐, 계좌이체를 하게, 지가 이렇게 도와준 뒤, 나 니 계좌번호를 까먹어버렸어. <laughs> 계좌번호 하나 보내라, 무, 보내놔라, 문자로, 해? 응. 어. <gasps> 뭐, 뭐 사? 파홍? 우와, 야, 야. 어, 잠깐만. 그래갖고. 아니, 그 미자가, 그게 미자 아들이 그 결혼한다고 해갖고, 우리 다 밥도 사주고 그랬잖냐, 어.
계좌번호 알려줘.
근데, 근데, 근데.
계좌번호.
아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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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들어가 있어. 아, 그러면은, 자세한 거는 저, 저 다음 주에 만나갖고 미자한테 한번 들어보자. 응. 그래, 그래, 쉬어라. 아니, 그리고 그 문자 보내놔라, 이 계좌번호. 어, 그래. 아이고. 우선아, 저 미자, 어메메.
왜? 어.
뭐, 아이고, 뭐, 남사스러라.
아니, 뭐야? 아니, 엄마 이런 거 아니야.
그, 뭐 그런 게 아닌 뭔데.
아니, 브레이브걸스, 브레이브걸스. 뭐, 아니, 이거 치맛바람.
브레이브걸스가 뭔디. 치맛바람, 아이고, 매.
아니, 엄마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이고.
아, 지금, 지금 할게, 빨리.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